오늘 드릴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입니다. 우리 제목을 기억하는 의미에서 한번 같이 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 아멘. 레위기 2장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참고로 레위기에 기록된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의 종류는 크게 5대 제사라고 하는데요. 이 내용은 1장부터 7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잠시 내용을 요약해 보면 1장은 번제에 대한 말씀, 2장은 소제에 대한 말씀, 3장은 화목제에 대한 말씀, 4장 그리고 5장 13절까지는 속죄제에 대한 말씀, 5장 14절부터 6장 7절까지는 속죄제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반복합니다. 6장 8절로 13절까지 번제에 대해, 6장 14절로 23절까지는 소제에 대해, 6장 24절부터 30절까지는 속죄제에 대해, 그리고 7장 1절로 10절까지 속건제에 대해, 7장 11절로 21절까지 화목제에 대해 말씀하시고 제사에 대한 말씀을 맺으십니다. 5대 제사 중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소제는 식물로 드리는 제사를 말합니다. 곡물, 식물로 드리는 제사를 소제라고 그러고, 나머지 네 가지는 동물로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레위기에서 보여주는 모든 제사의 제물은 사실은 예수님을 보여주는 예표론적 제물이라는 것이 일반적인 해석입니다. 그것이 동물이든 식물이든, 다시 말해서 번제물 대신 예수님입니다. 소제물 대신 예수님입니다. 화목제물 대신 예수님입니다. 속죄제물 대신 예수님입니다. 속건제물 대신 예수님입니다. 이렇게 5대 제사에 나오는 모든 제물은 예수님을 말한다라는 것이 바로 일반적인 해석인 것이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이 모든 제물들은 또한 산 제물로 드려져야 되는 성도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말씀합니다. 로마서 15장 16절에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제물은 산 제물로 드려져야 되는 저와 여러분을 상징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오늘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을 성도들로 적용하며 소제물에 담겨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크게 네 가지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로 언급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고운 가루입니다. 오늘 본문 레위기 2장 1절, 2절, 4절, 5절, 7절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라고 말씀하십니다. 고운 가루. 고운 가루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여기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 고운 가루가 상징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고운 가루는 고운 가루예요. 그런데 이 고운 상징하는 게 있다. 여러분, 고운 가루를 얻기 위해서는 곡식을 완전하게 빻아야 합니다. 그 빻은 것 중에서 또 채를 가지고 걸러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얻어지는 것이 고운 가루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 고운 가루가 상징하는 것은 우리의 죄악된 옛 모습이 완전히 깨어지고 깨어지고 부서지고 부서져서 고운 가루가 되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이 되는 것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로 24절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 모습이 깨어지기 전에 있는 그냥 알맹이들입니다. 알맹이들. 알맹이들로 있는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이런 모습이 깨어지고 부셔지고 채로 걸러져서 고운 가루가 되는 겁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옛사람이 완전히 깨어져야 돼. 완전히 부셔져야 돼. 가루가 돼야 돼. 가루가. 그것도 고운 가루가 돼야 돼. 그것이 새 사람이라는 것. 고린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합니다. 그냥 알맹이로 있으면 안 돼. 이 알맹이가 부셔져야 돼. 부셔져야 돼. 으깨져야 돼. 그래야 새 피조물이 되는, 새 것이 돼. 우리가 고운 가루가 되는 것은 근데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가능하고 이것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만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1절 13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게 이제 고운 가루가 돼요. 고운 가루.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여러분, 알맹이가요, 이제 밀가루라고 생각해 볼게요. 이제 밀이니까 밀. 이 밀인데 이 밀, 그 밀 알맹이가요, 자기 스스로 막 깨어지고 부셔지고 그렇게 안 돼. 그거는 누군가가 막 부셔야 돼요. 그건 누군가가 막 으깨야 돼요. 그걸 누가 하느냐? 그 예수님이 하시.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받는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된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고운 가루가 된 성도의 다음은 무엇일까? 두 번째로 언급되고 있는 것은 기름입니다. 기름.
레위기 2장 1절 오늘 본문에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랬습니다. 기름이 두 번째, 기름. 2절에도 기름이 나오고 4절로 7절에도 기름이 나옵니다. 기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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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의 첫 번째는 고운 가루고 두 번째는 기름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기름에 대한 일반적인 해석은 성령과 성령의 사역, 성령의 역사를 상징한다라고 말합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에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라고. 그래서 예수님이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나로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름이 상징하는 것은 바로 성령과 성령의 사역, 성령의 역사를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21절로 22절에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 기름이 상징하는 게, 즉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제는 고운 가루가 된 성도는 그 믿음 위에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것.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고운 가루와 기름의 관계는 고운 가루에 기름이 부어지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고 고운 가루에 기름을 발라야 한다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어요. 2장 1절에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고운 가루에 기름을 붓는 거예요. 그 고운 가루 거기에 기름을 부으라 이거예요. 또한 4절로 5절에 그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요. 기름을 섞는 거예요. 기름을 섞고 그리고 그 기름을 바르는 거예요.
여러분, 고운 가루가 옛사람이 완전히 벗어지고 새 사람이 된 그런 믿음으로 말미암는 성도라면 이 성도 위에 기름이 부어져요. 기름이 섞여져요. 기름이. 사도행전 1장 4절로 5절에 우리 예수님이 사도와 함께 모이시고 그들에게 하신 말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게 뭐냐면 이제 성령을 부어주리라, 기름을 부어주리라 말씀하신 거예요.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리고 8절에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하시고 우리 예수님 승천하셨죠. 승천하셔서 오순절을 기다리시고 오순절 되자 우리 예수님이 저 하늘로부터 성령을 보내어 주셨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고운 가루 그 위에 기름이 부어져. 기름이 부어져. 믿음의 성도들 위에 그 위에 성령이 부어져. 성령이 부어져. 이렇게 고운 가루와 기름을 말씀하신 다음 세 번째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로 말씀하신 게 유향이라는 것입니다. 유향을 말씀하시죠. 레위기 2장 1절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라고 말씀하십니다. 2절에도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라고 말씀하시고 오늘 본문 뒤에 나오는 15절과 16절에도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 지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인 유향에 대한 영적 의미로는 유향으로부터 퍼져나오는 향기를 말하는 겁니다. 이 유향은 고급 향이에요. 그 유향이 그 소제물에 이렇게 첨가되면은요, 그 소제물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에서 향기가 난다. 향기가 난다. 이 향기는 곧 성도의 기도와 향내나는 성도의 아름다운 생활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8절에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라고 말합니다. 유향이 첨가돼. 유향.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의 유향이 세 번째인데 그 유향이 뭔가? 성도의 기도. 성도의 기도. 계시록 8장 3절로 4절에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라고 말합니다. 땅에서부터 하늘을 향해서 성도가 기도하면 그 기도가 향이 되어서, 향이 되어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 고린도후서 2장 14절 16절 말씀에 보시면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향기라는 겁니다. 향기. 이 사람에게는 사망에 이르는 냄새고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라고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우리는 유향이라는 거예요. 유향.
성도의 삶의 아름다움을 말하는. 믿는 사람이 뭐 저래 이러면 안 돼. 제가 개인적으로 또한 직분적으로, 저는 이제 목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행동 하나 하나가 사실은 저를 아는 사람은 목사로 본다. 아, 그 목사님 참 좋은 분이야. 이런 소리를 제가 들어야 돼. 제가 만약에 목사가 뭐 저래 그러면 제가 욕을 먹는 거지만 더 나아가서 제가 있는 남산교회가 욕을, 더 나아가서 기독교 전체가 욕을 먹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욕을 먹는다. 그래서 제가 행동거지를 잘못할 수가 없어. 조심하는 거예요. 저는 향기인데, 향기. 제 몸에서 악취가 나면 안 돼. 이제 네 번째 마지막으로 여기에 한 가지를 더하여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소금이라는 겁니다. 레위기 2장 13절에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데, 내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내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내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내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번째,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이 바로 소금이라는 거예요. 소금은 부패를 방지하고 맛을 내게 할 뿐 아니라 그 맛을 지속시키는데 절대 필요한 생필품이라는 것입니다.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도 소금을 사용합니다. 또 맛을 내기 위해서 소금을 또 사용하죠. 여러분, 그런데 이 소금이 소금의 그 본질을 잊어버리면 그 물건은 부패하는 겁니다. 그 물건은 맛을 낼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은 성도들을 향하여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그 소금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말라고 당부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소금의 본질이 있어요. 그 소금의 본질을 잃어버릴 때는 부패를 방지할 수가 없어요. 맛을 낼 수가 없어요. 있으나 마나예요.
성도 여러분, 소제물에 소금을 뺄 수 없다 말이에요. 소금을 빼서는 안 된다. 반드시 소금을 넣어라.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마치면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다라는 걸 말씀하세요. 레위기 2장 4절로 5절에 보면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을 말씀하시면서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 누룩을 넣지 말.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에는요, 무교병이나 무교전병을 드리라는 거. 즉 누룩 들어가 있지 않은 거. 누룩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유교병을 드릴 수 없단 말이에요. 유교전병을 드릴 수 없단 말이에요. 무교병을 드리든지 무교전병을 드려야 되는데 그러려면 누룩을 넣으면 안 돼요. 11절에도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누룩과 함께 꿀을 말씀하세요. 왜 누룩과 꿀을 넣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을까? 누룩이나 꿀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상징성 때문이에요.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누룩에 대한 부정적인 상징성은 주로 죄와 관련되어 있어요. 어떠한 것의 부패함이 누룩을 상징하고, 어떠한 것의 교만함이 누룩을 상징하고, 어떠한 것의 위선적인 것들이 누룩을 상징해요. 이런 거 넣지 말라. 성도에게는 이런 것이 있으면 안 된다, 그 말. 또한 꿀이 사용되는 부정적인 의미로는요, 세상적이고 육욕적인 쾌락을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에는 이런 누룩과 이런 꿀이 들어가면 안 된다. 이건 하나님께 드려질 수 없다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을 모두 종합해 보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 이것이 제목인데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에 대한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임이 분명하다는 것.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이라는 전제 아래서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고운 가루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고 누군가가 그거를 으깨야 돼. 누군가 그것을 빻아야 되는, 누군가 그것을 채로 걸러야 거기에 고운 가루가 이렇게 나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고운 가루가 되었어. 이제 그 믿음 위에 성령을 받는 기름 부음이 있다는 것. 성령을 받는 기름 부음, 기름 부음, 기름이 부어져요. 그 고운 가루에 기름이 부어져요. 이렇게 막 이제 버무리는 거예요. 그 믿음과 그 성령 역사가 막 버무려지는 그 위에 성령 받은 성도들의 삶에 향기가 나는 그런 유향을 쳐. 성도의 삶에서 향기 나는 삶의 모습이 막 드러나지. 성령을 받아야 돼. 성령을 받아야 돼. 성령 받기를 매일 기도해. 저 같은 경우도 하나님 앞에 기도드릴 때마다 주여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기도합니다. 왜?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제 삶에서 향기나는 삶을 살 수가 없어. 살 수가 없어. 마지막으로 이러한 성도의 믿음과 삶이 변치 않고 계속되기를 바라는 소금을 치라 하는 거예요. 소금을 치라. 소금의 본질이 사라지면 가다가 중단되는, 가다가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소금이 소금의 본질을 다 잃어버리면 더 이상 어떻게 그 물건을 부패로부터 방지할 수 있으며 어떻게 그 물건의 맛을 낼 수가 있겠느냐. 소금을 치는 거예요. 소금. 변치 말고, 믿음이 변치 말고, 성도의 아름다운 삶이 변치 말고 계속되기를, 계속되기를 주님이 바라는 마음에서 소금을 반드시 치라. 소금을 반드시. 반면에 소제물에는 누룩이나 꿀이 들어가면 그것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이 될 수 없다. 우리의 삶에서 누룩이 상징하는 것과 꿀이 상징하는 이러한 것들 없애라. 그거 들어가면 하나님이 받으실 수가 없어. 받으실 수가 없어.
이러한 말씀을 오늘 기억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물로서 고운 가루, 그리고 기름, 그리고 유향, 그리고 소금, 이 네 가지가 상징하는 그 모습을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유지하며 발전시켜 나가는데 더 힘을 쏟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11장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찬송드리겠습니다.